뒤집어 주세요. 생일 축. 이게 뭐길래 이렇게 비싸지?
30분.
그것은 말대로 확대 중이야.
따라드릴까요?
이야, 씨.
残りが860円です。
아이, 더워. 가자. 블루윙. 이게 바로 밑에 집은 스시집이네.
새로 들어온
4인분이네.
4번 먹을 수 있는. 엄마는 떡인가 봐. 어묵인가?
역시 보고의 도시야.
영상 있으면.
와. 아니 모지코 이거 파우치가 소금, 카레.
얼그레이 도넛.
저건 뭐야 저 면?
아, 저거 몽블랑 밤.
아,
저거
어디?
여기 중간에.
아, 참새 냠냠.
두 마리네?
올.
원하시는
올.
넣어도 되는 거 맞아?
가지고 계신 승차권을 넣으십시오.
응.
어? 어, 근데 2호가 있고 2호가 있는데 30분으로 할까? 출발. 42분. 좌석이 제일 많대.
오.
근데 이 별표는 뭐예요? 전망이 좋지 않다.
좋지 않대. 아.
그치?
오.
10분 만에. 맛이 맛있겠지? 아니야, 이건 상품 맛이.
고민이야? 응. 물 안 많이 안 먹으니까. 귤, 귤.
귤해?
어, 귤 해야지.
백신가?
어제 포도 먹었잖아. 그거 맞지? 저기 뭐 탕후루 사는 기분이네.
응.
お選びください。
여기?
어.
한 번에 넣어도 돼?
아, 상관없어.
お受け取りください。お取り忘れにご注意ください。
우후.
아니야?
어, 맞는 것 같은데? 와, 엄청 얇아.
엄청 얇지?
오, 대박.
大分駅特急ソニック。
넘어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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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 이거 이쁘다, 이렇게.
白ごま、青ネギをまぶせば出来上がり。酒のつまみに。竜宮城で浦島太郎が。
그래서 잠깐만.
내 동전 바꿔야 돼.
코인 체인지? はい. はい.
오, 들어봐.
뭔데 이렇게 무거워?
이거 우유 브랜드인가? 우유.
어.
뭐, 호랑이인가? 아, 고양이구나.
와.
이거는?
너무 사고 싶은 게 많아.
진공 포장인가?
건조시킨 건가 봐. 상어.
이게 유명한가 보다. 유자큐쇼 이런 거 아니야?
유자?
유자큐쇼 약간 매콤한 와사비 느낌인데 돈가스 집 갔을 때 이걸 주더라고.
오이타가 유자가 유명한가? 이게 뭐야 근데? 아.
근데 막 이건 젤리인가?
どうぞ.
계란 이것도 너무 귀여워.
맛있겠다. 치킨이랑.
치킨이네? 아, 치킨 아니야?
그러니까.
부위별로 파는 건가 봐.
어.
진짜 봐.
그치?
어. 맛있겠다. 이게 그거인 것 같아. 나폴리탄 파스타?
나폴리?
왜 이렇게 싸?
지퍼 아닐까? 지퍼? 그.
주거 친구들 같은데? 네?
에?
멸치? 아닌 것 같은데. 어,
이거 시가.
뭐야?
시가처럼 생긴 빵인가? 기네.
응. 케이크네?
어.
케이크네?
아.
와, 이거 그치?
롯데리아. 야, 2만 원인데 하나에?
응. 천동치인가?
와, 2만 원이야. 35,000원.
진짜 먹고 싶기도 해. 살 하나
와, 얘 맛있어 보이는데?
있네. 응. 13,000원. 방금 잡아봐.
아니, 얘네 왜 이렇게 빛깔이 곱지?
오징어가 빨개?
이게 어제 우리 먹었던 거냐?
천 얼마였는데?
응.
1,200원?
좀 더 싸네.
보니까 또 먹고 싶다. 네?
튀김? 종류별로.
카레인가?
어.
왜 노란, 비프 이런 건가?
음.
똑같잖아. 아닌가?
어, 어.
이거 맛있어 보이네?
음. 야, 계란 실명제야.
계란말이.
저거는 마늘 닭볶음탕. 아? 이건 좀 짱. 아, 오, 아, 여기 막 이렇게 진한 육수래. 그럼 얘는?
그럼 얘는?
차가, 에?
아.
네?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아, 이게 차가운 표시인가? 그런 거네.
말이 되는데 유부가 차.
아, はい. 오, 이쁘다. 조금만 넣어주세요. 오호. 우리 근데 하겐다즈 먹고 어디가?
검색해볼까? 손이 뗐지 내가. 손이 뗐지 내가.
지금 환율로 2,700원이에요.
없겠지? 가능성이었네? 그냥 한 번이야? 누르면 끝이야?
2, 1.
아, 빠르잖아요. 끝이야 이게? 아, 하나.
우회전입니다.
よろしいですか、こちらで。はい。
아, はい. 아.
네? 근데 무섭다. 저 바퀴벌레 나와. 아빠 뭐야?
나도 몰라. 파파고 플리즈.
와규 챔피언 모드. 밥 같은 거 먹을 거니?
와. 이런 거. 아, 불 엄청 세네.
두 개? 아, 그래?
그
뒤집어 주세요. 와. 좀 밖에. 네. 와. 그냥 스시 돼버렸네.
안 생겨.
진짜로?
눈이 반듯해졌잖아.
눈이? 내 눈도 반대진 것 같은데? 밥 먹고 나니까.
이렇게 걸려 있었단 말이야. 근데 이게 이렇게 됐을 리가 없다고. 여긴 안 건데 여기가. 두 번째 먹은 거랑 있어? 내 머그는 필요 없지만.
우리 일본 왔는데 한번 카탄 밀어봐야지. 가보자고. 불스를 싫어하는 생각 아니야? 어제 먹어본 거, 그치, 다른 맛으로.
아니야? 그 우동을? 얘는 약간 안 땡기고 간장인 것 같은데?
여기 위에도 있습니다.
No. 근데 왜 얘는 면이 갈색이야? 얘도 갈색이야? 어.
아, 어?
어?
아, 위에 건 다른 브랜드구나.
아, 그래?
저 퓨어 말고 메이지 같은 거? 얘네들도 있고.
그러지 않아?
응.
이거 안 파는 맛 있나 이런 거? 이런 거?
어? 선토리 하이볼 먹어봐야 될 것 같은데? 선토리 하이볼.
이런 것도 있어.
오, 오, 믹스르베리.
이런 뭐가 다르지? 이게 오리지널이긴 해.
그래서 푸딩 사야지. 어제 뭐 먹었죠? 어제 이거 먹었지. 그럼 오늘은 얘 한번 먹어보지, 그럼?
짜증나.
안 와?
이런 거 <laughs> 맛있어 보이는데 맛이 없겠지?
아, 리스크가 크다.
아, 안전빵으로.
안전빵 하나 더 먹으십시오. 일단은 나 삿포로 하나랑 우롱차를 사봅시다.
너무 많아서 오래 걸리나? 에?
에?
무슨 우롱차인가 봐. 우롱차.
맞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오, 센스 있다, 얘.
이거 가르치면 되나?
하나만 돼?
어.
있지.
아, 아, 아. <laughs>
<laughs> 오, 캔들.
근데 아니야, 너무 커.
<laughs> 너무 커?
어.
근데 의미 있게 하나 하자.
아, 싫어.
싫어? はい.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
아, 날짜. 아,
す. 다 비슷비슷하겠는데?
땅콩, 얘 계란도. 아, 이런 것도 괜찮다. 돈까스 덮밥. 전맹규?
はい. 오이타.
이거지?
유후인. 와.
어? 9시에?
네? 히타, 쿠르메 왼쪽 위에. 8시 35분.
하나만 해도 되잖아.
우와!
아, 우린 기본이 톨이잖아. 이게 슛이구나.
이게 이쪽 앉으세요. 와, 너무 귀엽다, 이거. 와, 너무 마음에 든다, 이거 사이즈. 빨간.
그러면 되는 거 맞나?
그냥 쭉 가자. 아, 왼쪽으로, 맞아, 여기야.
잠깐만,
유후인 아카. 이 늦은 밤 숙소를. 되게 이쁘다.
그래서 room key, guide map, check.
박스가 있네. 왜 한 거야?
씨. 그래서 이거 내가 좀 올려줘. 아, 이거 내가 이렇게 열고 있을게. 어? 민규팍 셀프 체크인 박스네?
아.
타다미! 냉장고. 빨리 냉장고 사수해라. 차가워? 귀여워. 아. 분위기가 무서워.
싫어. 컵이 없잖아.
우롱차. 아, 이게 괜찮네, 우롱차. 이렇게 소다.
컵이 없는데? 아, 먹어볼까?
어? 컵 나오나? 설마.
이걸로 하면 안 돼?
아니, 여기에.
뭔데? 아이스 커피인데 여기는?
근데 아이스가 어떻게 나와?
탄산 엄청 세 보이는데?
좋은데?
그냥 콜라야?
응.
응? 시원하네?
그치. 이거 얼음만 사오면 되겠네? 응. 그래 놔두면 돼.
진짜?
응.
헉? 왜 이렇게 커 근데 자전거가? 어떡하는 거야?
거기 말고 이 가운데를 당겨야지.
응? 어떡해?
발 가운데를 밀어. 어, 거기 그치.
이래?
어.
어?
자전거 실패.
소금이었구나. 그래? 소금자리야 하나는?
아이스.
1,000원이야?
얇아 엄청. 여기 싸다. 휴족 시간.
응. 그치.
초콜릿. 식사. 가라아게? 밥 많다.
마실 거 뭐 콜라만 일단 먹을 거야? 그걸 열고 하는 거야? 나 먹을 거 좀만 나 뭐 샀지? 응? 응? 하나도 안 시원해.
아,
마셔보실 수도 있죠.
이걸 왜 먹지? 그냥 소주.
진짜 소바.
이 면을 뺄까?
아.
나줄게.
오.
시원할까?
어.
괜찮?
좋아. 구슬 맛있. 이야. 진짜 색깔이 생일초. 멘트는 무슨 멘트인가요?
어?
왜요?
바나나인가?
어디요?
뭐가 있지? 응.
탄수화물을 먹을 때 라면 한 5개씩 끓여 먹는 양이 아니라면 그렇게 탄수화물 때문에 살이 찐다기보다는 내가 운동.
응.